어, 저는 지난 팔 년간 어, 이번에 세 번째 출마하기까지 어, 지역을 떠나지 않고 지역의 주민들 곁에 있었습니다. 또 일했습니다. 싸웠습니다. 힘껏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노후된 우리 지역, 어, 청년들이 떠나간 우리 지역을 다시 어, 청년들이 돌아오고 어린이들의 웃음꽃이 피어나는 그런 살기 좋은 지역으로 변모시키기 위해서 이제 변화를 주동할 것입니다. 이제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이재강이 하면 다릅니다. 이재강이 하면 바뀝니다. 이제는 이재강입니다. 이제 강, 강, 강!
서구에 동구에 소 한 마리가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번쩍! 번쩍! 음무! 감사합니다.